돈복이 밀려온다. 손목에 이것 무조건 꼭 차라. 신체 중 머리는 하늘, 천간의 기운을 받고 몸은 땅, 지지의 기운을 받습니다. 이런 두 기운은 목에서 만나고 흐르게 됩니다. 이렇듯 목이라는 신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목에 나타나는 점을 보고 운을 치기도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신체 부위가 바로 손목으로 여러 일을 하는 손을 이어주며 여러 기운을 담게 됩니다. 상승의 기운이 가파르게 솟아오르는 오월부터 중요한 손목에 강한 기운을 준다면 금전과 재물의 기운을 주위에 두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매번 발생되는 손재수를 줄이고 예방할 수 있으니 팔찌 하나라도 손목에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의 상생으로 토가 있으며 오색 중 황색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여 금의 기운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노란색 및 금색의 액세서리를 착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일전에 말씀드린 비휴 팔찌도 좋고 금팔찌도 좋습니다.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것은 아니니 노란색의 빛이 도는 행운, 소원, 매듭 팔찌 등을 선택하여 주셔도 됩니다. 가격은 상관없지만 노란색 및 금색을 선택해 주셔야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착용 위치는 남자와 여자가 서로 다른데 남자 여우로 남자는 왼쪽, 여자는 오른쪽에 착용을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착용한 팔찌는 매일 한 번씩 만져주시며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의식해 주셔야 합니다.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많은 분들이 힘드신데요. 좋은 기운 가득 담으셔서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